야, 여긴 설악산, 설악산입니다. 케이블카, 케이블카도 지나가고 설악산 케이블카 있는 데 왔습니다. 야, 물소리가 아주 장관입니다. 야, 단풍도 예쁘게 들었습니다. 비가 와도니까 안개가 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, 와, 너무 예쁘게 잘 켰습니다. 설악산, 오늘 설악산 국립공원. 네, 작은 아들 외박해서 같이 한번 설악산에 있는 케이블카 한번 타보려고 왔습니다. 물소리가 아주 장난 아닙니다. 참 예쁩니다. 물소리도 예쁘고 계곡도 넓고 단풍도. 어디 케이블카 지나가나? 네, 저 케이블카 타려고 왔습니다. 지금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잘 안 보일 것 같습니다. 잘 안 보이네요. 와, 케이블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좀 이따가 탈 겁니다. 세 시 공오 분 케이블카 탈 예정입니다. 케이블카와 설악산의 단풍이 어우러졌습니다. 너무 아름다운 우리나라 최고의 명산 설악산입니다. 설악산 단풍 계곡 죽인다. 판타스틱합니다. 판타스틱해. 야, 물소리가 들립니까? 와.